안녕하세요. 유익한 건강정보를 귀에 쏙쏙 박히게 알려드리는 산부인과 전문의 닥터정연입니다. 소음순 성형수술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요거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아직도 소음순의 착색이나 변형에 대해서 잘 모르시거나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성의 생식기는 남성과는 다르게 약간 안쪽으로 형성되어 있다 보니까 정확히 어떻게 생겼는지 여성들이 오히려 더 모르는 경향이 있어요. 정말 많은 여성분들이 자신의 몸에 대해서 잘 모르고 계십니다. 대음순은 우리가 속옷을 입었을 때 속옷에 닿는 부분의 살덩이를 말하거든요. 양쪽으로 있는 모양이 입술 같다고 해서 입술 순자를 사용한 거죠. 여성은 입술이 아래에도 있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소음순은 대음순 안쪽에 있는 한 쌍의 작은 주름을 말합니다. 작을 소자죠. 보통 음핵, 질 입구를 감싸고 포개고 있고 색깔이나 크기, 모양이 사람마다 다 제각각이에요. 평소에는 세균이 침투하거나 건조해지는 것을 막고 여성 성기 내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소음순은 아주 어릴 때는 핑크색에 가까운 색을 띠다가 이 차 성징을 겪으면서 조금씩 어두운 색으로 변하게 되거든요. 사람마다 차이는 있지만 보통 안쪽은 좀 핑크색에 가깝고 바깥쪽은 어두운 색을 띠는 게 일반적이고 자연스럽습니다. 소음순은 색도 변하지만 모양도 잘 변할 수 있어요. 소음순은 아주 여리고 부드러운 조직이기 때문인데요. 꽉 끼는 옷을 자주 입거나 염증으로 가려워서 자주 긁거나 다리를 꼬고 앉거나 하면 지속적인 자극을 받아서 이 모양이 변형될 수가 있습니다. 성관계 횟수와 소음순의 변형 착색을 연관지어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요. 소음순의 변형과 착색은 성관계 횟수와는 무관합니다. 변형과 착색은 심지어는 어린 애들에게서도 있을 수가 있어요. 아이들이 소변 볼 때 아프다 따갑다 해서 병원을 찾는 경우에 많은 부모님들이 요로 감염일 것 같다고 생각하고 오시거든요. 그런데 균 검사를 해보면 오히려 깨끗하고 외음부가 부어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곰팡이성 질염 같은 게 아이들에게도 생길 수가 있거든요. 가려워서 계속 긁으면 소음순에 상처가 생기고 붓고 따갑고 하면서 소음순 모양이 변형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소음순의 변형이나 착색은 성관계 때문이 아니라 농양이나 염증이 자주 생기는 경우, 가려움증 등의 증상을 제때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는 경우, 또 평소에 비대칭적인 자세나 꽉 낀 옷을 자주 입는 경우에 더 많이 나타납니다.
댓글을 보다 보면 소음순 성형을 전혀 이해 못하는 분들이 아직도 계세요. 하다 하다 소음순까지 성형하냐고 하시는데, 물론 모양이나 색, 뭐 이렇게 미적으로 마음에 들지 않아서 내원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환자분들의 절반 이상은 불편함으로 내원하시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소음순이 불편하다는 것에 대해서도 같은 여성이라도 전혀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축복받으신 겁니다. 그만큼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이고 많은 여성분들이 불편함을 호소하세요. 늘어난 부분이 걸을 때마다 속옷에 쓸려서 아프고 늘어난 주름 사이사이 이물질이 껴서 피부질환, 가려움증, 질염, 냄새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또 성관계할 때 소음순이 말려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자전거 타거나 레깅스 입을 때도 닿아서 불편하다고 하세요. 소음순 성형수술은 생각보다 매우 간단한 수술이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심한 비대칭으로 생활에 불편함이 있다고 생각되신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상담을 한번 받아보세요. 수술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예전에 올렸던 영상이 있으니까 한 번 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험을 하지 않은 학생들도 소음순이 늘어날 수 있나요?
네, 사실 어린애들도 뭐 가려워서 긁거나 하는 경우에 소음순이 비대칭이 될 수가 있고, 근데 원래 타고난 게 가장 커요. 원래부터 소음순이 좀 비대하거나 비대칭으로 생긴 사람들이 있거든요. 성관계랑 상관없이 비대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수술 후에 일상생활이 바로 가능할까요?
어, 수술하고 나서 당일은 뭐 조금 불편할 수 있는데 다음 날부터 원래 하던 일상생활은 다 가능하고요. 보통은 수술하고 한 오 일에서 칠 일 뒤에 실밥을 뽑게 됩니다.
소음순이 늘어나지 않는 그런 예방법이 있을까요?
평소에 딱 붙는 거 피하는 거, 좀 바른 자세로 앉는 거, 긁지 않는 거, 자극을 주지 않는 거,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늘어난 소음순, 착색된 소음순에 대해서 궁금했던 것이 해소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조댓구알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더 좋은 의학 정보를 가지고 찾아올게요. 안녕!